야, 우리 뒤에 있어, 우리 뒤에 있어.
어.
구석으로 가. 구석탱이로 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존나 뛰어, 존나 뛰어.
구석탱이가 어디야?
저 여기 어디야?
와, 깜짝아!
여기 어디야?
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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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<laughs>
야, 무전기, 야, 무전기, 야, 무전기 어딨어, 무전기. 야, 빨리 무전기 내놔, 무전기. 야, 무전기 내놔.
무전기. 여보세요?
야, 로그야, 애들 우리 쫓아왔어.
로그야. 집에 갈까?
야, 로그, 일단 이거 듣고, 일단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거든? 삽이.
얘라 이 쫄보 새끼들아.
아니.
잡았어 이 씨벌 것들아.
아니.
그거 걔한테는 안 들어가.
아, 그래?
야,
<laughs>
야, 택배 받으러 가자, 택배.
죄송해요.
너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<laughs>
기다려.
형, 어디야?
뭐라고?
개웃기네.
어디냐고. 코일헤드한테 한 대 맞고 겨우 나왔는데. 지금 봐.
<laughs> 간다. 간다.
지금 보고 있어서.
야, 보고 있다며. 죽었잖아! 야! 아, 너 한 대 맞으면 뒤진다고!
야, 저거 뭐야, 시체?
야, 지영이 머리 코일 된 거 봐.
이게 된다고?
아!
이게 된다고?
이게 안 죽네.
이게 안 죽네?
아! 깜짝이야, 씨발놈아.
으, 씨.
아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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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이리 와, 이 새끼야. 오, 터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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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렛.
어! 어! <laughs>
Kiting 잘하는데?
이거 삽 드니까 째는데?
그니까. 거기 가면 터렛
여러분들 방금 비명소리가 들렸거든요? 근데 여자 비명소리였어요.
난가?
근데 리스 건 아니야. 아, 리스 건 아니었어.
그래?
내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미친. 으!
어, 좋다!
으! <laughs> 누구야?
나가면 어떡해, 이 개새끼들아!
난 무기 없다. 난 무기 없어. 난 무기 없어. 말했어. 난 무기 없어.
저 무기 없어요.
야, 너 삼내놔.
무기 얘밖에 없어. 얘밖에 없어.
너 삼내놔. 야, 따로 들어와. 일로 Y14구야.
저기
오! 저건 제가 예상 못했는데요!
나가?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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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야, 나. 야, 쟤 방금 착각된 거 아니야? 아, 피해망상이 심하다, 약간. 계속 피해망상이야.
아씨, 진짜. 이빨에서 마이크 떼시라고요.
자, 회사로 가자. 뭐야, 왜 안 열려?
섬광탄 던져봐도 돼?
선제 섬광탄!
야,
여기 어디야? 아, 선장님 빨리 착륙 좀요.
섬광탄은 괴물을 기절시킬 수가 있어요.
와, 흥미로워요.
미친 인간들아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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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<laughs>
아, 아저씨, 그만 눌러요. <laughs>
내 저럴 줄 알았다.
꼴이 좋아, 아주 그냥.
으.